안녕하세요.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은 딱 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이 사람이 기분이 좋아져요.
아, 그래요?
네.
진짜죠?
진짜로.
아이고, 내 목소리를 자주 들어야 되겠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순간 그런 톤이라든지 목소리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나는 내 목소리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전화 소리를 좀 들으면 조금 그런데 여러분들이 좋아진다니까 계속 물어보세요. 계속 말씀을.
계속 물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중요한 주제를 들고 왔는데요.
네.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갑작스럽게 모든 전재산을 좀 탕진할 수도 있는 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은 딱 이 멘트를 들어봤을 때 어떤 띠들이 몇 명 정도 생각이 나실까요?
전재산?
네.
탕진할 수 있는 띠. 우리가 삶에서 희노애락이 다 있잖아요.
네.
뭐 고개 고개가 넘는 거니까. 근데 지금 을사년의 하반기에 정말 안 좋은 띠들은 내가 호랑이 띠가 조금 조심을 많이 해야 돼. 특히 50대 그 갑인생들. 이 사람들 왜 그러냐면 모험심을 좀 가지면 안 돼. 갑인생들도 좀 그렇지만 토끼띠들도 모험심을 가지면 안 돼요.
네. 네.
그런 사람들은 전재산을 나갈 수 있다라는 거는 이런 사람들이 뭐야? 자기 재물을 투자를 많이 한다든가, 경기가 어려우니까 사업하는 사람들 목마르니까 막 뭔가를 막 조바심을 낸다든가 이러면 우리가 전재산을 많이 잃을 수 있잖아. 그래서 나는 갑인생하고 토끼띠들, 토끼띠도 을묘인가? 을묘, 정묘생들, 그리고 병인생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지금 한참 일할 때잖아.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조바심 내갖고 뭔가를 팍 푸잖아. 뭔가를 팍 넣었다가 계속 힘들 수 있지. 그리고 또 힌트를 주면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우리가 48 무오생들 이런 분들은 좋은 것도 있으면서 나쁜 것도 따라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조금 내가 조심을 하자. 전재산을 날릴 수 있으니까 돌다리도 두들기자. 뭔가 남의 말에 너무 앞서가지고 내가 자신 있을 때 투자나 뭔가를 계획을 했을 때 던지자. 남의 말에 너무 기울이지 말고 내 초심을 잊지 말자. 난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
선생님 총 3가지 띠와 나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선생님은 진짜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셨잖아요. 어느 순간 갑자기 전 재산을 탕진해서 찾아오시는 손님들도 있었어요.
아, 그럼요. 많죠.
근데 이러한 상황들과 수가 좀 어떠한 형태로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계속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 계속 뭐가 안 되는데 계속 투자야.
네. 아, 안 되는데?
그러니까 내 본전이 아니라 내가 뭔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여기에 미스는 뭔지 알아요, 여러분?
뭐예요?
뭔가 안 되고 조금 내가 조짐 들어올 때 빨리, 그럴 때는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노코를 하면 좀 어드바이스를 받으면 되잖아.
당연하죠. 네.
근데 대부분 이렇게 사업가들이나 상업가들이나 뭔가 직장인들을 보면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남의 말을 안 들어. 아예 해봐. 그러다가 완전히 다 미끄러졌을 때 와요. 그러면 우리 무당도 참 그런 사람 살리기 너무너무 힘들어.
아, 그쵸.
그래도 조금 뭔가가 조금 기회라는 게 조금 뭐 어디 뭐 조금이라도 분영이라도 보여야 뭔가를 신령님한테 뭐 조상님한테 우리가 했을 때 이게 확 잡아 당기는 게 빠른데 속도가 정말 막 완전히 늪에 완전히 말려하고 막 죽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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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했을 때 오면 정말 우리도 그럴 때 뭔가를 해주고 나서 아, 불안해 불안해.
네.
왜 불안하냐? 못 해줄까 봐 불안한 거야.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그분 못지않게 우리도 막 해야지만이 성공이 돼. 딱 자리매김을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럴 때 힘들지.
이분들이 선생님께서 개인적인 투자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안 되는데 계속 투자하는 경우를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사람으로 인해서 탕진할 수 있는 상황들도 생기는 걸까요?
아, 그럼요.
어떠한 형태일까요?
어떠한 형태, 사업하는 사람들, 상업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은 누가 잘못 들어와서, 직원이 잘못 들어와서, 내가 누구를 통해서 같이 동업을 했더니, 이러면 우리가 돈법이 나죠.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 사람이 있고 부부도 그렇고, 마누라가 잘 들어와야 되고 남편이 잘 들어와야 되고 자식이 생기면 자식이 잘 들어와야 이게 삼합이 되고, 직원이 많으면 직원 동무가 돼서 그룹이 돼서 사장들이 돈을 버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이 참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면 예전에 이제 전 이병철 회장님이, 삼성의 전 이병철 회장님께서 관상학자를 옆에다 두고 이제 면접을 봤다 하더라고요. 그럼 선생님 대표님 손님들 많잖아요. 대표님들. 그럼 그분들은 어떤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될 사람인지 귀인인지 악인인지를 판별하기 위해서 가져오시는 손님들도 있어요. 사주를.
많이 갖고 와요.
아, 그래요?
많이 갖고 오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보면 좀 이런 걸 세밀하게 하셨으면 좋겠어.
그래야 잃을 게 덜 잃어. 그러면 10가지의 행운을 20가지로 늘리는 거고 20가지의 불행을 10가지로 줄이는 거예요. 제가 항상 방송에다 얘기했어요. 그래서 내가 알지만은 여러분들이 알지만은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면 여러분들이 뭔가가 좀 내가 아는 거와 돌다리를 두들겼을 때와 내가 뭔가를 남한테 또 어드바이스 받았을 때 이거를 복합을 하면 여러분들이 힘든 게 좀 덜하고 전재산을 탕진할 수 있는 게 막을 수가 있는 거야.
맞습니다.
근데 뭐 그런 거에 중점은 이 세상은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으로 우리가 같이 이렇게 걸어가면서 분명히 사람한테 얻는 것도 있고요. 사람한테 이르는 것도 많아요. 이 세상 우리는 나올 때 뭐 들고 나와요? 뭐 갖고 나와요? 아무것도 안 갖고 나와요. 갈 때 뭐 들고 가요? 아무것도 안 들고 가요. 빈몸으로 나와요, 여러분. 빈몸으로 나와서 사람을 알게 되고 사람을 가족을 만나게 되고 사람으로 인해서 부부의 인연에 사람으로 인해서 새끼를 낳게 되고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돈을 벌고 레벨업을 우리가 시켜서 시드머니를 갖잖아요. 목적이 없으면 여러분 죽은 송장하고 똑같아. 송장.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어떤 띠, 어떤 띠, 어떤 띠가 잘 맞아요. 어떤 띠 삼합이 드는데 그 사람이 악질이야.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내가 때 꼭 여러분들한테 포인트 주잖아요. 때, 요때 포인트, 요때 요걸 잘 잡아라. 이런 거는 그 순간순간에 그때 영원히 쭉 백색 때까지 여러분이 운이 다 있지 않아. 거기에 꺾였다 올랐다 꺾였다 올랐다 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옆에 멀리서 보지 마세요. 옆에 엄마, 아버지, 친구, 회사 상사, 뭐 사장님, 친구분, 뭐 내 윗상사 이런 사람들 이렇게 주변을 봐봐봐요. 주변을. 그러면 그러지 않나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사람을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된다고 나는 봐요. 그래서 사람한테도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빨리빨리 터트려요. 이거 없애야 돼.
그래서 큰 회장님들이나 대표님들 그리고 뭐 일반 여러분들도 그런 회장님과 대표님들도 이런 걸 중요시 여기시니까요.
아, 그럼요. 그런 사람 잘한 사람은 분명히 성공해요. 돈 안 없애요. 전재산 안 날려요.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도 꼭 참고해서 인생 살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